샬롬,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의 구석구석에 넘치도록 충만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아멘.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설교의 내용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한 구절 한 구절을 묵상하는 가운데 깨닫게 되는 말씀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설교가 길어지고 단순히 길어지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초점을 잃고 핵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제가 대지 설교를 즐겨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칫하면 첫째, 둘째, 셋째 하는 과정에 하나의 설교에서 세 편의 설교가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면 핵심을 놓치지 않으면서 설교의 내용을 덜어내려고 애를 씁니다. 길게 설교하는 것이 어려울 것처럼 생각되지만 짧게 요약해서 설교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짧을수록 핵심을 찾아내고 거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덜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살림도 단촐하게 하고 삶도 단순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럴 때 본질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금과 옥조처럼 붙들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율법과 장로들의 전통입니다. 그들은 율법과 장로들의 전통을 붙들고 있느라 정작 복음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을 먹었다는 이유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께 당신의 제자들은 왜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손으로 떡을 먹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깊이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손을 씻고 떡을 먹는다고 구원을 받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 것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는 것 이외의 모든 것은 비본질적인 것입니다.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것입니다. 물론 이 당시에는 전염병이 한번 돌면 한 도시가 쑥대밭이 되기도 했기 때문에 위생상 손을 씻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공동체에 대한 일종의 배려요 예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본질은 아닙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손을 씻고 씻지 않고에 몰두하면서 복음에 대해서는 아예 귀를 기울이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러한 일들이 허다합니다. 일상적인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우리는 전통을 존중해야 합니다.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러나 그 전통의 틀 안에 복음을 쑤셔 넣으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뱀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허물을 벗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허물을 벗지 않으면 질식해서 죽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늘 파괴를 위한 어, 창조가 아니라 창조를 위한 파괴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개혁교회의 전통입니다. 날마다 개혁하지 않으면 더 이상 개혁교회가 아니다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신 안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피조물로서 빚어져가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자신 안에 안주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매일매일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에 빚어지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